안녕하세요, 리즈입니다. 저는 많은 연애 상담과 또 이혼 상담을 통해서, 그리고 싱글들을 위한 줌 미팅을 준비하면서, 아, 사람들은 아직 나에게 맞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잘 모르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 앞으로 남은 인생을 같이 보낼 사람을 찾는다면 사람마다 여러 가지 조건이 있겠지만 그 사람은 나와 잘 맞는 사람인가, 그거를 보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려면 내 자신을 먼저 알아야 됩니다. 내가 어떤 걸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인지, 그리고 내가 뭘 할 때 가장 행복하고 기뻐하는 사람인지, 그리고 어떨 때 내가 보람을 느끼는 사람인지, 그렇게 내 자신을 알아야만 어떤 사람이 내 옆에 지나가도, 또 어떤 사람이 나와 인연을 맺어도 이 사람이 나와 맞는 사람인지, 그리고 나와 앞으로 평생을 보낼 수 있는 사람인지 알 수 있게 돼요. 남녀의 관계에 있어서 이렇게 열두 가지의 조건을 한번 나열해 봤어요. 어떤 사람은 이 조건이 중요하고 또 어떤 사람한테는 이 조건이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누구나 이 열두 가지의 조건을 가지고 이 크기를 비교할 수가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세 가지로 이렇게 축약을 하고 싶습니다. 온도라는 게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뜨겁고, 어떤 사람은 차갑고, 어떤 사람은 미지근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사람의 관계에는 코드라는 게 있어요. 그 코드가 맞아야 됩니다. 그리고 또 세 번째는 수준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는 자라온 환경일 수도 있고요. 또 후천적으로 만들어진 환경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수준, 코드, 그리고 나의 열정, 이 세 가지가 잘 조화가 되고 맞아야 우리는 나한테 잘 맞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열두 가지를 가지고 나의 점수를 먼저 한번 매겨보는 겁니다. 나는 이 부분에서 어느 정도의 점수를 갖고 있는 사람인지 나의 평점을 한번 매겨본 다음에, 그리고 나의 그 점수를 알았으면 이제 상대의 점수를 비슷하게 매기면 되겠죠? 그게 바로 나와 잘 맞는 사람입니다. 첫 번째, 저는 사랑입니다. 사랑 중요하죠. 어떤 사람은 사랑 없이 조건만 보고 어떤 사람을 만날 수도 있고 결혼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우리 살면서 사랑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그 사랑 중에서도 저는 사랑의 온도가 맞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나는 그 사람을 엄청나게 좋아하고 또 그 사람에게 사랑을 주는 걸 전부라고 생각하는데 상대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 사람은 그냥 덤덤히 무난하게 사랑을 하고 싶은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이 사랑의 온도가 잘 맞지 않으면 어떤 사람은 집착한다고 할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무심하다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나는 사랑할 때 어떤 온도가 좋은지, 미지근한 온도가 좋은지, 뜨거운 온도가 좋은지, 아니면 그냥 덤덤한 온도가 좋은지 나를 한번 테스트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종교의 온도가 맞아야 됩니다. 그 종교가 어떤 사람한테는 중요할 수도 있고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많은 분들을 보니까 종교를 아주 신앙심이 좋으신 분들은 상대, 나의 이성, 배우자, 그 종교가 나와 맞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어떤 사람은 일주일에 세네 번 교회에 가서 시간을 보내고 싶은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일주일에 한 번 일요일에 가서 예배 보는 것만 좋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 신앙의 온도가 서로 맞지 않으면 이것도 역시 싸움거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의 신앙의 온도는 몇 점인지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래요. 그리고 또 세 번째는 그 성격의 온도가 잘 맞아야 됩니다. 어떤 사람은 성격이 다혈질이에요. 어떤 사람은 성격이 온순합니다. 이렇게 서로 맞지 않는 성격의 온도가 많은 싸움을 불러일으킬 수가 있어요. 오해를 하게 되는 거죠. 상대를 이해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나의, 내 성격의 온도는 온순한 사람인지, 그리고 평범한 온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 내가 불같은 사람인지, 내 성격의 온도를 알고 있어야 나와 비슷한 사람을 봤을 때 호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이제 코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코드가 맞는다라는 얘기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죠? 어, 이번에 그 싱글들을 위한 줌 미팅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이상형으로 꼽으셨던 첫 번째가 바로 대화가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나와 대화가 잘 맞는 사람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대화에도 코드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철학적인 이야기를 좋은 대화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드라마 이야기를 좋은 대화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 대화는 코드가 있습니다. 그 대화 코드가 잘 맞는 사람이 대화가 잘 되는 사람이에요. 물론 남녀가 서로 좋으면 상대의 대화에 맞춰줍니다. 처음에는. 그러나 이 대화라는 거는 끊임없이 무의식 중에서 내가 생각하고 있는 거를 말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결국 노력만으로 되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평소 내가 생각하고 있는 나의 가치관이라든지 생각들을 대화로 했을 때 그 사람과 아, 야, 어, 여가 잘 맞아야지 그게 대화의 코드가 맞는다라고 할 수 있어요. 나는 어떤 대화에 관심이 있는 사람인지 자기 자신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맞아야 될 코드는요, 노는 코드가 맞아야 됩니다. 그 노는 코드는 유머 코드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노는 코드가 맞으면 같이 웃을 일이 많습니다.
내가 술 먹고 사람들이랑 떠들고 노는 걸 좋아하면 그걸 같이 좋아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 같이 웃습니다. 재밌기 때문에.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조용히 그렇게 혼자만의 조용한 시간을 보내면서 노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노는 코드가 맞지 않으면 그거 역시도 많은 싸움이 될 수 있어요. 왜냐면 지금 우리가 만나는 사람은 같이 할 수 있는 게 많아야지 실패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요. 만약에 저 사람의 노는 스타일이 틀리고 내가 노는 스타일이 틀리다면 서로 각자 놀게 되는 거죠. 각자 놀게 되면 그만큼 따로 하는 시간이 많아지고 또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많이 싸우게 됩니다. 저는 노는 코드 되게 중요하다고 봐요. 그리고 여섯 번째 또 우리가 맞아야 되는 중요한 코드는 바로 인성의 코드입니다. 저는 인성이 좋은 사람을 굉장히 중요시하게 생각을 하는데요. 그 인성이라는 것은 그 사람이 사람을 바라보고 대하는 태도를 저는 인성이라고 생각해요. 어떤 사람은 이기적이고 욕심이 많고 자만합니다. 어떤 사람은 배려심이 있고 존중하고 책임감이 강하고 성실합니다. 이렇게 서로 다른 인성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 인성의 코드가 비슷해야 돼요. 그리고 이거는 후천적인 환경에서 만들어진 조건인데요. 일곱 번째는 학벌의 수준이 맞아야 됩니다. 물론 나이 먹으면서 우리가 학벌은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학벌의 수준이 어느 정도 맞아야 서로가 존중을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좋을 때는 어, 뭐 학벌이 중요해. 하지만 서로가 갈등이 생겼을 때 그 학벌의 큰 차이는 사람에 따라서 상대를 이렇게 무시할 수도 있는 그런 조건도 될 수 있어요. 학벌의 수준이 맞는 것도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는 그 집안의 그 수준이 비슷해야 됩니다. 그 집안 내에서 일어나는 그런 갈등들 우리 드라마에서 많이 보죠. 그 정도까지의 차이는 아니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집안의 수준은 비슷한 사람들이 만나야 되는 게 저는 맞다고 봐요. 특히 결혼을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이라면은 이 집안의 수준이 중요합니다. 저는 집안의 수준보다도 그 상대의 가족들이 어떠한 사람들이냐, 집안 환경, 가족들의 인성 그런 게 나쁘다면 사실 그 가족과 그 집안에서 자라온 사람도 사실 별로 좋은 인성은 갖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사람의 집안, 그 수준도 나와 비슷한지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문제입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는 경제 수준이 나와 맞아야 됩니다. 여자들은 재혼할 때, 그리고 제이의 인생에 누군가를 만날 때 가장 첫 번째로 꼽는 게 그 사람의 경제력이라고 하죠. 반드시 남자만 경제력이 있어야 된다? 아닙니다. 남자들도 여자의 경제력을 봐요. 너무 아무것도 없는 여자는 남자들도 좀 꺼려합니다. 왜냐면 그 부담이 주어지기 때문이에요. 없으면 없는 대로 또 많으면 많은 대로 비슷한 수준의 사람들이 만났을 때 서로 더 협력할 수 있고 서로 더 나눌 수 있고 서로 페어하게 그 관계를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게 돼요. 그리고 열 번째는 취미 활동이 맞아야 돼요. 왜냐면 우리가 나이 먹어서 이제 많은 시간이 우리에게 남잖아요. 우리에게 남은 주어진 시간에 둘이서 같이 할 수 있는 일이 많다면 그게 뭐 같이 골프를 치는 일도 좋고 같이 등산을 하는 일도 좋고 뭔가 둘이서 같이 나눌 수 있는 그런 같은 취미 활동을 갖고 있는 게 저는 정말 중요해요. 어떤 사람은 돈 안 들이는 걷기 운동만 하고 싶은데 어떤 사람은 돈이 많이 드는 골프만 치고 싶다면 그거 역시도 서로를 이해하는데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싸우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열한 번째는 음, 나이 차이가 저는 중요하다고 봅니다. 사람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연상이 좋고 또 어떤 사람은 연하가 좋을 수도 있어요. 나는 나와 어떤 사람 어느 정도의 나이 차이를 갖고 있는 사람을 원하는가, 이것도 생각을 꼭 해보셔야 됩니다. 나이가 열다섯 살, 스무 살 많은 사람을 만난다면 과연 우리 둘이서 재밌게 좋게 지낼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죠. 그 이후부터는 나는 병수발을 들어야 됩니다. 이 좋은 노년의 시간을 재밌게 오랫동안 보낼 수 있으려면 나이 차이도 꼭 고려해 봐야 될 문제입니다. 그리고 열두 번째 가장 중요한 거는 나와 삶의 방향이 맞는가가 중요해요. 우리가 어렸을 때는 정해진 그 길을 걸어왔잖아요. 학교를 가야 되고 취업을 해야 되고 결혼을 해야 되고 이 사회에서 정해진 대로 살아왔다면 지금부터의 삶은 내가 정하는 대로 내가 방향을 잡는 대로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면 나는 기부도 하고 봉사도 하고 그런 노년을 보내고 싶은데 상대는 모으고 채우고 축적하고 인색한 그런 삶을 살고 싶은 사람이라면 삶의 방향이 맞지 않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열두 가지 어, 남녀가 만났을 때 꼭 따져봐야 될, 그리고 꼭 따져보게 되는 열두 가지의 조건을 말씀드렸는데요. 나를 알아야 상대를 알기가 쉽겠죠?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다. 나를 모르면 나한테 맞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절대 알 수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열두 가지 중에서 세 가지만 나와 잘 맞으면 나머지는 포기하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여러 가지 이 나머지의 조건들은 그냥 기본만 한다면 그냥 깨끗이 포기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꾸 더 많은 조건에 내가 집착할수록 나는 더 사람을 만나기 힘들고 결국은 늙어서 혼자 외롭게 늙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가장 행복한 그 노년의 모습을 떠올린다면 저는 그 노부부가 이렇게 손을, 손을 잡고 이렇게 걸어가는 그런 모습을 떠올리게 돼요.
그게 뭐 대수롭냐, 별거 아니다 할 수 있겠지만 사실 그 노부부가 늙어서 서로가 손을 잡을 수 있는 그런 애정, 상대를 서로 부축해 줄 수 있는 그런 배려와 그런 깊은 정은 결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이에요. 정말 긴 세월 서로가 서로에게 주었던 그 사랑과 신뢰와 그 우정이 단단히 뭉쳤을 때 그렇게 늙어서도 손을 잡고 같이 산책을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기 위해서 저는 한 살이라도 젊을 때 빨리 만나서 그런 사랑과 우정과 신뢰를 지금부터 쌓아 나가야 늙어서 이렇게 손을 잡아줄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나와 잘 맞는 그런 짝들을 꼭 만나시기를 응원드리고요. 싱글들을 위한 글로벌 줌 미팅에 많은 여러분들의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